이번 미스터 트롯엔 정말 의외의 참가자들이 많이 나오며 시청자들의 흥미를 많이 자극했죠. 최연소 참가자들과 이미 스타가 된 트로트 가수, 마술사 등 여러 참가자가 있었지만 오늘 소개할 이 참가자처럼 유쾌한 참가자는 찾기 힘들 듯합니다. 바로 1타 수학 강사로 이름을 알리고 있는 정승제입니다. 정승제는 현재 전국 수학 강사 중에서 1, 2위를 다투고 있는 명실상부 최고의 수학 강사입니다. 그런 그가 미스터트롯에 갑자기 출연한다는 소식이 들리자 지금 그의 강의를 듣고 있는 학생들부터 그의 강의를 들었던 모두가 응원하고 나섰습니다. 그리고 본업에서 최정상을 찍고 있는데도 이렇게 모험을 한 이유도 감동적인데요. 바로 일명 수포자들, 수학을 포기한 학생들을 위해서였죠. 사실 많은 학생들이 어려운 수학을 시작도 하기 전에 포기하고 다른 과목에 집중하는 모습을 많이 보이는데 정승제는 자신도 좋아하는 음악에 도전할 테니 너희도 같이 도전해보자고 말하고 싶었다고 합니다. 수학을 포기하려는 학생들에게 용기를 불어넣어주고 싶었던 것이죠. 정승제는 누적 학생 수가 무려 800만 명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정말 그만큼 학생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대단한 듯하네요. 특히 그는 1타 강사임에도 다른 강사들처럼 학력이 아직까지도 공개되지 않고 있습니다. 보통 강사들은 자신들의 화려한 약력들을 소개하며 자신의 이름과 가치를 증명하는 게 보통인데 정승제는 그런 학력을 알리지 않고 오로지 실력만으로 지금의 자리까지 올라왔던 것이죠. 이렇게 갑자기 미스터트롯에 참가한 것부터 정승제는 절대 일반적인 인물은 아닌 듯합니다. 과연 이 치열한 경쟁에서 정승제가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너무 많은 기대가 됩니다. 미스터트롯에서 꼭 좋은 모습을 보여줘 많은 학생들에게 귀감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